안녕하십니까, 왓서블입니다. 드디어 블라디보스토크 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상 악화로 엄청난 파도를 만나 겨우 살아서 블라디보스토크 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블라디보스토크 시간으로 한 여덟 시 거의 다 돼가는데요. 엄청 연착을 했습니다. 한 다섯 시간 정도. 아, 네. 아, 늦착해, 늦게 도착해서 좋은 점 하나, 블라디보스토크 야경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어, 장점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부랴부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뭐 그렇게 날씨는 뭐 그냥 뭐 한국 날씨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아, 늦게 도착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네, 이렇게 야경을 볼 수 있어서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노고는 일부러 전망대 올라가 가지고 구경을 한다 그러는데, 아, 저는 뭐 이렇게 쉽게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어우, 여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춥네요. 한층 더 올라가서 한번 찍어볼까요? 저기는 바람이 더 불 것 같은데, 어우, 그래도 영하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우, 여기는 추워. 귀마개 해야 돼. 아, 드디어 블라디보스토크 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항구 도시네요. 아, 우리나라 항구 도시도 왜 이런 야경이 없을까요? 자, 저쪽으로, 저쪽으로 계속 가는 거 보니까, 아, 저쪽이 시내인 것 같습니다. 와, 저쪽에 무슨 또 전망대 같은 게 보이는데, 저게 뭐 그 유명한 뭐 독수리 전망대인가요? 네, 여기도 여러 가지 아, 무역항답게 화물선들도 꽤 보입니다. 어, 손 시려워. 장갑까지 껴야 되겠다. 아, 아, 저녁에 좀 너무, 어, 늦게 도착해서 숙소 찾기가 어렵지 않나 싶었는데, 아, 블라디보스토크 항구에서 블라디보스톡 역하고 가깝답니다. 뭐, 뭐, 내려서 뭐 거의 바로라고 그러니까요. 아, 또 제 숙소는 블라디보스톡 역에서 또, 어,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늦게 도착해서 이런 야경을 볼 수 있지만, 아, 안전하고, 어, 유심칩 같은 거는, 아, 구하기가 이, 이 밤에 문 연 데가 없을 것 같아서 내일이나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우, 이게 삼 층에 올라오니까 <laughs> 바람이 세긴 세네요. 이야, 얼굴이, 얼굴이 따갑네. 아, 저 지금 저 뒤로 보이는 게 블라디보스토크 전체 도시인 것 같습니다. 아, 저쪽 뒤에는, 아, 아파트, 아파트 같은 것도 보이고요. 아파트들도 제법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러시아만 쓰니까 러시아어로 하나, 둘, 셋 할 수 있는데. 아, 진짜 어젯밤에 파도가, 아, 얼마나 심했는지 진짜 아직까지 구토가 나올 지경입니다. 이야, 정말. 근데 지금 도착, 지금 여 블라디보스토크 항구 뭐 바닷물은 엄청나게 잔잔합니다. 배가 가고 있는지 지금 멈춰 있는지 모를 정도로.
이 정도 파도였으면은, 아, 예정대로 오늘, 어, 블라디보스톡 시간으로 두 시에 도착했을 텐데요. 아, 지금 뭐 상당히, 상당히 엄청난 파도를 만나서 아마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예, 배가 막 그냥 어이구 막 공중으로 떴다 뭐 바다에 처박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파도가 참 심했습니다. 이야, 아유, 그래도, 어, 그냥 뭐 조용하니 편안히 이렇게 뭐 크루즈 타고, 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예, 크게 뭐 어려움 없이, 예, 저쪽부터 저쪽이 이제 저 불빛 끝나는 데가 끝인 것 같은데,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 항구 도시가 쭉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있습니다. 어, 러시아 분들은 이제 이게 여기가 뭐 입국 수속하는데 시간이 걸리는지 벌써부터 미리 딱 줄을 다 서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제 뭐 이렇게 구경하기 바쁜데, 예, 점점 역에 가까워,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바쁜 것도 없으니까 뭐 천천히 내리죠. 뭐 구경이나 하다가 어차피 뭐 관광, 관광하러 온 사람이 뭐 <laughs> 빨리 내려가지고 뭐 뭔 일 있겠습니까? 뭐. 어, 제일 늦게 내리죠. 뭐 천천히 구경하다가 이런 야경 또 어디 가서 구경하겠습니까? 그죠? <laughs> 일부러 배 타고 나와야, 이거 밤에 배 타고 나와야 구경하는 건데, 야, 여러분들 저한테 돈 내야 됩니다 이거. 야. <laughs> 어, 여기는 이제, 어, 화물하고 무역항하고 여-, 여객항하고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화물도 많이 보이네요. 점점 저 앞으로, 저 앞에 도시로 점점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다리, 예? 저걸 저 도시에서 이렇게 건너와야 이게 루스키 섬이라는 데인가 본데, 여기가, 여기가 루스키 섬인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저 다리 참, 어, 영상에서 참 많이 본 다리네. 저거를 직접 이렇게 밤에 야경으로 볼 수 있으니 참 행운입니다. <laughs> 어우, 어우, 머리 시려. 머리에도 모자를 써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머리가 시원한 게 좋은데, 어이구, 머리, 어, 내리기 전에 샤워도 싹 하고 그랬더니 머리가 아직 그럴 수도 있어서 그런가요? 어휴, 머리가 어? 차갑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속도를 점점 줄여가지고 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거의 엄청 천천히. 아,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잔잔한 겁니까? 이야, 엄청 물이 흐르는지 멈춰 있는지 모를 정도로 엄청 잔잔합니다. 아, 시내 구경 한번 하시죠. 자, 이렇게 배가 나아가는 방향에, 아, 좌측에 있는, 좌측에 있는 도시 풍경입니다. 자, 여기는 배가 나아가는 방향에 우측에 있는 도시 풍경입니다. 여기 앞에가 이제 여객선 터미널인 것 같고, 이렇게 저 다리를 건너 가지고 쪽 섬으로 이렇게 넘어오는 것 같고, 이쪽 섬에도, 어, 도시가 굉장히 큽니다. 저 어, 끝까지. <laughs> 아, 뭐 블라디보스톡 야, 야경 구경은 따로 안 해도 되겠습니다. 뭐 이 배에서 충분히 <laughs> 다 한 것 같으니까요. 그냥 뭐 도착하기 전부터 관광을 시작하네요. 네, 야, 저 다리 구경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고 멋집니다. 블라디보스톡 구경 끝. 방면 시려.
사진 한 장 찍고 싶은데 너무 어둡게 나올 것 같네. 이제 거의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제 슬슬 내려가서, 어, 어우, 그래도 뭐 바닷가, 북쪽에 있는 바닷가 항구 도시 치고 그렇게 뭐 많이 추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그냥 뭐 관광할 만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이제 뭐 십일월, 오늘이 십일월 이십사, 어, 이십오일이죠. 어, 아직까지 뭐 그렇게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야 이제 영하 사십 도를 느껴볼까요? 아직까지 뭐 여기는 그냥 경북 저희 집 영양 날씨입니다. 아, 여긴 안 좋은 게 말이죠. 이야, 제가 이 층에 숙소인데, 그 엔진 냄새가 그렇게 좀 많이 납니다. 아, 참 안 좋은 게 좀. 네? <laughs> 아, 근데 여기 배에서 저 사우나가 공짜라는데 사우나를 이용을 못 해봤네요. 샤워 시설은 있는데 뭐 썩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이 디비에스 크루즈가 별로 그렇게 시설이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아, 하지만 뭐 친구들끼리 또 뭐 여러 이렇게 친목 회원들끼리, 어? 아, 또 아저씨들 뭐 참 잘 놉니다. 배에서. <laughs> 술판 벌리시고, 네, 그렇게 단체 관광으로 많이 오실 것 같습니다. 오, 뭐 이번 배에도 많이 오셨고, 어, 이런 크루즈 여행을 타고 뭐 일본들 많이 가시는데 <clears throat> 일본보다는 러시아를 더 좀 많이 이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일본, 어, 불매운동 계속 하시고, 네, 앞으로는 이게 러시아 이 디비에스 크루즈를 이용해서 블라디보스토크 항으로 많이 놀러 오셔서 많이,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루즈도 좀 나-, 많이 늘어나고, 예, 드디어 블라디보스토크, 어, 항이 보입니다. 나 요거는 좀 밝은 데 내려가서 사진 한 장 찍어야 되겠습니다. 네, 어우, 항구 참 멋집니다. 저 빨갛게 블라디보스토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 네, 이제 점점 배를 돌려가지고, 어, 접안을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야경을 한번 보시고, 점점 배가, 배를, 어, 백팔십 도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어, 블라디보스토크 항구가 아주 가깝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저 다리, 저 다리도 이제 저 뒤로 보입니다. 이렇게. 네, 이상으로, 어, 이제 블라디보스토크를 도착해서 배에서 찍은 야경, 어, 영상을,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저기 빨갛게 보이는 게 이제 블라디보스토크 항구 이름이 찍혀있는 항구 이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적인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서올렸습니다. 아, 이게 꼭 장갑 낀 손으로는 정지가 안 돼. <laughs> 좋은 밤 보내십시오.